안녕하세요. 2027학년도 전남대학교 입학 생각하고 계신 당신을 위해 오늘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전남대 입학처가 발표한 최신 대학 입학 전형 시행계획 최종안인데요. 이게 2025년 4월 기준입니다. 이걸 아주 속속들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물론 이게 아직 계획 단계라서요. 앞으로 좀 바뀔 수도 있다는 점은 먼저 염두에 두셔야 하고요.
맞습니다. 아직 최종 모집 요강은 아니니까요.
그렇죠. 저희 목표는 이 복잡해 보이는 자료 속에서 당신에게 꼭 필요한 핵심 정보, 그리고 그 의미를 딱 뽑아내서요. 입시 준비 방향 잡으시는데 좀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는 겁니다.
네, 중요한 포인트들을 짚어드리는 거죠.
자, 그럼 어떤 점들이 달라졌고 또 그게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가장 먼저 딱 눈에 띄는 변화 중 하나가 학생부 평가 방식이네요. 특히 그 교과 전형에서요. 출결 상황 비중이 새로 생겼다는 점, 이게 좀 주목할 만한데요.
네, 맞습니다. 이게 꽤 큰 변화죠. 이전에는 교과 성적 100%였거든요. 근데 2027학년도부터는 학생부 교과 성적 90%랑 출결 10%를 합산해서 반영합니다.
아, 10%?
네, 10%라는 숫자가 뭐 작아 보일 수도 있겠지만요. 아시겠지만 교과 전형은 정말 소수점 차이로 당락이 갈리잖아요.
그렇죠. 정말 촘촘하죠.
그래서 결코 무시할 수 없는 변화입니다. 그러니까 학교 생활의 성실성을 좀 더 중요하게 보겠다. 이런 대학의 의지가 반영된 거죠.
성실성이 이제 점수화된다 이런 거군요.
네, 이제 고등학교 3년 동안 꾸준히 출결 관리하는 게 아주 필수 요소가 된 셈입니다. 구체적인 감점 방식 같은 건 뒤에서 더 자세히 다룰게요.
네. 또 하나 많은 수험생들, 특히 호남권 학생들이 정말 관심 많을 텐데요. 지역인재 전형 지원 자격, 여기에도 변화가 있네요. 의학계열 쪽 변화가 꽤 커 보이는데요.
아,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상당히 중요한 변화인데요. 기존에는 광주, 전남, 전북 이 세 지역 소재 고등학교에서 전 교육 과정을 이수하면 대부분 지원이 가능했어요.
네, 그랬었죠.
하지만 2022학년도 이후 중학교 입학자부터는요, 이게 달라집니다. 의학 계열, 그러니까 간호학, 약학, 의학, 그리고 치의학 전문대학원 학석사 통합과정, 여기에 지원하려면 조건이 훨씬 까다로워졌습니다.
훨씬요?
어떻게?
우선 수도권이 아닌 지역, 즉 비수도권 중학교를 졸업해야 하고요. 동시에 전남대가 있는 지역이죠. 광주 또는 전남 소재 고등학교에서 모든 교육과정을 이수해야 합니다.
중학교부터요?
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있어요. 이 고등학교 재학 기간 전체 동안 본인뿐만 아니라 부모님 모두가 광주 또는 전남 지역에 거주해야 한다는 조건까지 추가됐습니다.
와, 중학교부터 거주 요건까지.
뭐랄까 상당히 구체적이네요.
그렇죠.
이건 그러면 전북 지역 학생들한테는 좀 아쉬운 소식이 될 수도 있겠는데요.
정확합니다. 실제 지역 연고를 강화하려는 의도겠지만 지원자 풀 자체가 크게 달라질 수 있겠어요.
네, 맞아요. 지역 인재 선발의 본래 취지를 살리면서 해당 지역에 정말 실질적인 기반을 둔 학생들을 뽑겠다는 의도가 명확해진 거죠. 말씀하신 대로 전북 지역 학생들은 이제 전남대 의학계열 지역인재 전형 지원이 좀 어려워졌으니 다른 대학이나 전형으로 전략을 바꿔야 할 필요가 생겼습니다.
그렇군요.
반대로 광주, 전남 지역 학생들 간의 경쟁은 더 치열해질 수도 있겠죠. 본인 상황에 맞춰서 유불리를 잘 따져봐야 합니다.
그렇군요. 자, 다음으로 수능 최저학력 기준 변경도 한번 볼까요? 간호대학은 기준이 바뀌고 사범대 음악교육과는 아예 없어진다는 점이 좀 흥미로운데요. 이건 어떤 의미일까요?
네, 이것도 주목해야 할 변화인데요. 먼저 간호대학 학생부 교과 전형, 일반, 지역인재 다 해당됩니다. 기존에는 국수영탐, 탐구는 한 과목이었죠. 이 중에서 2개 영역 합 6에서 7등급 이내였어요.
네.
근데 이게 3개 영역 합 9에서 10등급 이내로 변경됐습니다.
2개에서 3개 영역으로 늘었네요?
네, 반영 영역 수가 늘어난 대신에 등급 합 기준은 상당히 완화된 거죠.
아하.
이건 뭐랄까, 특정 과목만 잘하는 학생보다는 여러 과목을 좀 균형 있게 공부한 학생을 선호하겠다, 이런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수능 부담이 줄었다고 보긴 좀 어렵고요. 준비해야 할 과목 수가 늘어난 측면도 고려해야 합니다.
3과목으로 늘었지만 합계 등급은 완화됐다. 그렇군요. 그럼 사범대 음악교육과에서 수능 최저가 아예 없어진 건 어떤 이유일까요? 실기에 완전히 집중하겠다 이런 뜻인가요?
네, 그렇게 해석하는 게 가장 자연스러울 것 같습니다. 기존에는 2개 영역 합 7등급 이내라는 수능 최저 기준이 있었거든요.
네, 있었죠.
근데 2027학년도부터는 학생부 교과, 그중에서도 예체능 실기 전형에서 이 기준을 완전히 없앴습니다.
완전히요.
네, 이건 수능 성적보다는 음악적인 실기 역량, 이게 뛰어난 학생을 뽑는 데 집중하겠다, 이런 아주 강력한 메시지죠.
오.
음악교육과 지망하는 학생들은 이제 수능 부담 없이 실기 준비에 더 매진할 수 있게 된 셈입니다.
실기 이야기가 나온 김에 예술대학이랑 사범대 음악교육과는 실기 평가 방식이나 과제 자체도 바뀐다고 들었어요. 예체능 준비생들한텐 정말 중요한 정보겠네요.
맞습니다. 실기 관련 변경 사항은 합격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니까요. 반드시 숙지해야 합니다. 우선 예술대학 디자인학과 수시 실기 실적 전형에서 2단계 평가할 때요. 반영 비율이 기존에는 1단계 40%에 실기 60%였는데 이게 1단계 30% 플러스 실기 70%로 실기 비중이 더 높아졌어요.
아, 실기가 더 중요해졌네요.
네. 그리고 정시에서는 실기 실적, 그러니까 예능 실기 전형이 새로 생겨서 수능 30% 플러스 실기 70%로 선발합니다. 수시 정시 모두 실기의 중요성이 커진 거죠. 미술학과는 실기 과제가 좀 통폐합됐습니다.
한국화 전공은 기존에 뭐 수묵담채, 인물 수채화, 인물 수묵담채 이렇게 선택지가 좀 있었는데 정물 수묵담채 하나로 단일화됐고요.
하나로요?
네, 공예 전공 역시 기초 디자인, 점토 자유표현, 물레 성형 이런 것들에서 기초 디자인 하나로 단일화됐습니다.
이것도 기초 디자인 하나로.
네, 이건 준비해야 할 과제의 방향성이 명확해졌다고 볼 수도 있지만 특정 유형에 좀 약점이 있는 학생에게는 불리할 수도 있겠죠.
그렇죠. 사범대 음악교육과는 아까 수능 최저 폐지랑 더불어서 실기에서도 변화가 있다고요?
네, 음악교육과 실기 평가 항목 중에서 청음 과제가 폐지됐습니다.
아, 청음이요?
네, 청음이 사실 단기간에 실력 올리기가 좀 어려운 분야로 여겨져 왔잖아요.
맞아요. 좀 타고나야 한다는 말도 있고.
그렇죠. 근데 이 과제가 없어지면서 수험생들 부담이 다소 줄어들 걸로 예상됩니다. 대신 다른 실기 과제, 뭐 전공악기 연주 같은 거요. 이런 것들의 비중이나 중요도는 상대적으로 더 커질 수 있겠죠.
그렇겠네요.
아무튼 예체능 계열 지원자들은 이런 변경 사항들 잘 확인해서 남은 기간 실기 준비 전략 다시 한번 점검해야 합니다.
네, 수능 관련해서 또 하나. AI 융합대학 인공지능학부. 여기 수능 응시 영역 지정 방식도 달라졌군요.
그렇습니다. AI 융합대학 인공지능학부. 요즘 정말 많은 학생들이 관심 갖는 분야인데요. 수능 수학 영역에서 기존에는 기하 또는 미적분 중에서 반드시 하나를 선택해야 했어요.
네, 자연계열 지정 과목이었죠.
그렇죠. 근데 2027학년도부터는 기하, 미적분, 확률과 통계 이 셋 중에서 하나를 선택할 수 있도록 바뀌었습니다. 선택의 폭이 넓어진 거죠.
오, 확통도 가능해졌군요.
네. 다만 탐구 영역은 여전히 과학탐구 2과목을 필수로 응시해야 합니다. 이건 그대로예요.
아, 탐구는 과탐 필수군요.
네, 이건 뭐 AI 분야가 수학적 사고 능력뿐 아니라 좀 다양한 배경 지식을 요구한다는 점을 반영하고 동시에 또 확률과 통계에 강점이 있는 학생들에게도 문을 열어주려는 그런 의도로 보입니다.
그렇군요. 자, 마지막으로 주요 변경사항 중에서요. 재외국민과 외국인 특별 전형은 어떻게 되나요? 이 전형 생각하던 학생들도 있을 텐데요.
네, 2027학년도 입학 전형 시행계획 상으로는요. 재외국민과 외국인 특별전형, 그러니까 정원 외에 2% 선발하는 거요. 이건 시행하지 않는 것으로 발표됐습니다.
아, 아예 안 하는군요.
네. 다만 부모님 모두 외국인인 순수 외국인 학생의 경우는 좀 다릅니다. 이 학생들은 국제협력과를 통해서 순수 외국인 특별전형이라는 별도 트랙으로 선발하니까요. 혼동하지 않도록 유의해야 합니다.
순수 외국인 전형은 따로 있다.
네. 그래서 재외국민이나 부모님 중 한 분만 외국인인 정도를 고려했던 학생들은 이 변경 사항을 꼭 인지하고 다른 지원 경로를 찾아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요 변경 사항들을 하나씩 짚어봤습니다. 그럼 이제 2027학년도 전남대 입시의 좀 전체적인 그림을 한번 그려볼까요?
전형 종류가 상당히 많아 보이는데 핵심적인 구조만 간략하게 요약해 주실 수 있을까요?
좋습니다. 2027학년도 전남대학교의 총 모집 인원 정원 내외 합산해서요. 4,887명입니다.
4,887명, 꽤 많네요.
네, 이 중에서 수시 모집 인원이 4,009명, 전체의 약 82%를 차지하고요. 정시 모집은 878명으로 약 18%입니다.
와, 수시가 82%. 여전히 수시 비중이 정말 압도적이네요.
그렇죠. 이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수시 모집안을 좀 들여다보면요. 가장 많은 인원을 뽑는 건 학생부 교과 전형 2,710명입니다.
교과가 제일 많군요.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부분 교과 90% 플러스 출결 10%로 선발하고요. 일반 전형, 지역인재 전형 등 다양한 세부 전형이 있습니다. 다만 예체능 계열이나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 같은 일부는 실기나 면접이 포함된 단계별 전형을 하고요. 수능 최저학력 기준 적용 여부는 전형이나 모집 단위별로 다릅니다. 예를 들어 여수 캠퍼스는 대부분 미적용인데 의학 계열은 적용하는 식이죠. 이건 반드시 개별적으로 확인해야 합니다.
네, 확인 필수.
다음으로 학생부 종합전형, 학종이라고 하죠. 1154명을 선발합니다. 대표적으로 고교생활 우수자 1 전형은 서류평가랑 면접을 같이 보고 일부 모집 단위는 수능 최저 기준도 적용하고요. 반면에 고교생활 우수자 2 전형은 서류 100%로 뽑고 수능 최저는 없습니다.
아, 면접 없고 최저 없는 학종도 있군요.
네, 그 외에도 후계 농업 경영인, 조기 취업철 계약학과 같이 특정 자격을 요구하는 전형들이 서류랑 면접으로 평가합니다. 학종은 뭐 아시다시피 단순히 성적뿐 아니라 학교생활 전반을 통해서 드러나는 진로 역량, 학업 역량, 공동체 역량 이런 걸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게 핵심이죠.
그렇죠.
마지막으로 수시에서 실기 실적 위주 전형은 145명을 선발하는데요. 주로 예체능 계열, 그러니까 음악, 국악, 미술, 디자인 등이 해당됩니다. 학생부 성적과 실기 점수를 합산하는데 실기 반영 비율이 매우 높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수시 비중이 80%가 넘는다니 정말 중요하군요. 그럼 정시 모집은 어떻게 구성되나요?
정시 모집은 878명을 선발하고요. 가군, 나군, 다군으로 나눠서 모집합니다. 크게 수능 위주 전형하고 실기 실적 위주 전형으로 나뉘는데요. 수능 위주 전형이 864명으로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여기에는 일반 전형과 지역인재 전형, 의학계열 등이 있고요. 대부분 수능 100%로 선발하지만 사범대학의 음악교육과, 체육교육과, 그리고 예술대학은 예외적으로 실기 점수를 함께 반영합니다.
아, 정시에서도 예체능은 실기가 들어가는군요.
네, 그리고 실기 실적 위주 전형은 14명으로 소수인데요. 예능 계열에서 수능 성적과 실기 점수를 합산해서 선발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점, 수시 모집에서 충원되지 못한 인원 있잖아요.
네, 미충원 인원?
그 인원은 정시 해당 전형으로 이월돼서 최종 선발 인원이 늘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아, 수시 이월 인원까지 고려해야겠네요.
그렇죠.
전형 구조를 쭉 들어보니까 학생부 교과 성적 관리, 또 종합적인 학교 생활, 수능 준비, 그리고 해당된다면 실기 준비까지 정말 다각적인 노력이 필요해 보이네요. 특히 아까 학생부 교과 전형 안에 사회적 배려 대상자를 위한 세부 전형들이 상당히 많다고 하셨는데 이 부분도 좀 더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원 자격만 맞으면 정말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테니까요.
네, 맞습니다. 전남도는 사회적 형평성 차원에서 다양한 배경의 학생들에게 기회를 주려고 여러 특별 전형을 운영하고 있거든요. 학생부 교과 전형 안에만 봐도요. 국가보훈 대상자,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한부모 가족 지원 대상자를 위한 사회배려 대상자 전형이 있고요. 또 다문화 가정 자녀, 3자녀 이상 다자녀 가구 자녀, 직업군인이나 소방공무원, 경찰공무원, 교정직 공무원, 자녀 등을 위한 사회 다양성 전형도 있습니다.
종류가 정말 많네요.
네, 그 외에도 농어촌 학생 전형, 이건 거주 및 대학 기간 요건을 충족해야 하고요. 특성화고교 졸업자 전형, 이건 대학이 정한 기준학과를 이수했거나 관련 전문 교과를 30단위 이상 이수해야 합니다. 또 기초차상위 한부모 학생만을 별도로 뽑는 전형도 있고요. 만 30세 이상을 위한 만학도 전형, 특성화고 졸업하고 산업체 3년 이상 경력 있는 재직자를 위한 전형, 그리고 장애인 등록이 된 학생 등을 위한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까지 정말 다양합니다.
와,
각 전형마다 세부적인 지원 자격 요건이 다 다르기 때문에요. 본인이 해당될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모집 요강을 통해서 자격 조건을 정말 꼼꼼하게 확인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대학의 어떤 포용성을 보여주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죠.
정말 다양한 기회의 문이 열려 있네요. 자격 요건 확인은 정말 필수겠고요. 그럼 이제 평가 방법에 대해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죠. 학생부 성적은 정확히 어떻게 점수화되고 면접이나 실기는 또 어떤 방식으로 평가하나요?
먼저 학생부 반영 방법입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 기준으로 교과 성적 90%와 출결 10%인데요. 교과 성적은 다시 석차 등급이 나오는 과목하고 진로 선택 과목으로 나뉩니다. 석차 등급 과목, 주로 공통 과목이나 일반 선택 과목이죠. 이건 1등급부터 9등급까지 부여된 등급을 대학 자체 환산 점수로 바꾸고 이수 단위를 가중치로 활용해서 반영합니다. 반영 교과군은 계열별로 좀 다른데요. 예를 들어 인문대학은 국어, 수학, 영어, 사회, 과학, 한국사 외에 제2 외국어 한문까지 포함해서 봅니다.
아, 인문대는 제2 외국어 한문까지?
네. 반면에 자연계열은 제2 외국어 한문 대신 과학을 더 비중 있게 보겠죠.
그렇군요.
진로 선택 과목은 성취도 A, B, C 중에서 성적이 좋은 상위 3과목만 반영합니다. A는 1등급, B는 2등급, C는 3등급의 점수로 환산해서 반영하고요.
상위 3과목만요?
네.
출결 점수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미인정, 즉 무단결석 일수에 따라 감점하는 방식입니다. 1에서 2일 결석하면 1점 감점, 3에서 6일이면 3점 감점 이런 식으로 늘어나서 21일 이상이면 10점 만점에서 0점, 그러니까 기본 점수만 받게 됩니다.
21일 이상이면 타격이 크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미인정 지각 조퇴 결과는 3회를 결석 1로 계산하니까 이것도 유의해야 하고요. 질병이나 기타 사유로 인한 결석은 감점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검정고시나 국외고 출신자의 경우는 학생부가 없으니까요. 별도의 비교 내신, 주로 수능 성적을 활용하거나 다른 환산 기준을 적용합니다.
교과 성적 계산 방식이 꽤 복잡하네요. 진로 선택 과목도 중요하고 출결 관리는 이제 정말 기본 중에 기본이 되었고요. 면접 평가는 어떻게 진행되나요? 주로 학생부 종합에서 이루어지죠?
네. 면접은 주로 학생부 종합 전형 중에서 고교생활 우수자, 후계농업 경영인, 조기 취업형 계약화 전형, 그리고 학생부 교과 전형 중에서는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에서 실시합니다. 대부분 제출 서류, 그러니까 학교생활 기록부를 바탕으로 평가가 이루어져요. 평가위원들이 지원자의 서류 내용을 확인하면서 진로에 대한 관심과 준비도, 진로 역량, 학업에 대한 의지나 탐구 능력, 학업 역량, 그리고 공동체 내에서의 역할이나 소통 능력, 공동체 역량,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봅니다.
서류 기반 질문이 주를 이루겠군요.
네. 단순히 질문에 답하는 걸 넘어서 자신의 경험과 생각을 좀 논리적으로 설명하고 발전 가능성을 보여주는 게 중요하죠.
실기 평가는 아까 잠깐 언급했지만 예체능 계열에서는 정말 당락을 좌우할 만큼 중요하다고 하셨죠.
네, 그렇습니다. 예체능 계열 전형, 즉 학생부 교과 예체능 실기, 실기 실적 예능 실기, 그리고 정시 예체능 전형에서 실기 평가는 정말 핵심 요소입니다. 모집 단위별로 지정된 과제가 매우 구체적이에요. 예를 들어 피아노 전공은 쇼팽 에튜드나 베토벤 소나타 같은 지정곡 연주 능력을 보고요. 성악은 이탈리아 가곡이나 독일 가곡, 한국 가곡 등을 부르는 식이죠. 디자인학과는 아까 말씀드린 기초 디자인 실기 능력을, 미술 한국화 전공은 정물 수묵담채 실력을 평가합니다.
네.
체육교육과는 100m 달리기, 제자리 멀리뛰기, 핸드볼 공 던지기, 지그재그런 같은 기초 체력이랑 종목 실기를 평가하고요. 배점과 실질 반영 비율이 매우 높기 때문에 해당 전형 지원자들은 실기 준비에 가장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야 합니다.
네, 평가 방식에 대한 상세한 설명 감사드립니다. 최근 대학 입시에서 또 하나 중요하게 다뤄지는 부분이 학교 폭력 조치사항 반영인데요. 전남대는 이 부분을 어떻게 적용하나요?
네, 2027학년도 전남대 입시에서도 학교생활기록부에 학교폭력 관련 조치사항이 기재된 경우 수시와 정시 모든 전형에서 불이익을 받게 됩니다.
반영 방식은 크게 두 가지인데요. 첫째, 학생부 교과 전형, 실기 실적 위주 전형, 수시정시 모두, 그리고 정시 수능 위주 전형에서는요. 조치 호수 1호 서면 사과부터 9호 퇴학 처분까지 있죠. 이 호수에 따라 정해진 점수를 총점에서 감점하는 일괄 감점 방식을 씁니다.
아, 점수를 그냥 깎는 거군요.
네, 조치 수위가 높을수록 감점 폭이 커지고요. 특히 정시 수능 위주 전형에서의 감점 폭이 수시보다 더 큽니다. 단계별 전형의 경우는 1단계에서만 감점을 적용하고요.
정시 감점이 더 크다.
네. 둘째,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정량적인 감점 대신에요. 평가위원이 서류 및 면접평가 과정에서 해당 조치사항 내용을 확인하고 정성평가에 반영합니다. 지원자 인성이나 공동체 역량 등을 판단하는 데 고려 요소가 되는 거죠.
학종은 정성평가로.
네. 참고로 한 학생에게 여러 건의 조치사항이 있다면 누적해서 적용하되 감점 상한선은 있고요. 그리고 동일한 사안으로 여러 조치를 동시에 받았다면 가장 높은 호수의 조치 하나만 반영합니다. 아무튼 학교 폭력에 연루되면 입시에 상당한 불이익을 받을 수 있다는 점 명심해야 합니다.
학교 폭력에 대한 아주 엄정한 반영 의지가 엿보이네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정시 모집에 대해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수능 성적을 어떻게 반영하는지가 가장 중요할 텐데요.
정시 모집은 가군, 나군, 다군으로 분할 모집하고요. 대부분 수능 100%로 선발합니다. 예체능 계열은 제외하고요. 가장 중요한 건 역시 수능 영역별 반영 방식인데요. 계열별로 반영 영역과 비율이 다릅니다. 예를 들어 자연계열 모집단의 대부분은 수학이랑 과학탐구 비중이 높고요. 인문계열은 국어와 수학 또는 사회탐구 비중이 높은 경향이 있죠.
네, 일반적인 경향이죠.
특히 주의할 점은 일부 자연계열 학과에서 수능 응시 영역을 지정한다는 겁니다. 공과대학, 산업공학과 제외, 사범대학의 과학교육 관련 학과들, 수의대, 약대, 의대, 치의학 전문대학원 학석사 통합과정, 자연과학대학의 수학통계물리학과, 그리고 아까 말한 AI 융합대학 등등 이런 곳들은 수학 영역에서 기하 또는 미적분을 필수로 응시하도록 하거나 AI 융합 인공지능 학부는 확통 포함 선택 가능, 탐구 영역에서 과학탐구 2과목을 필수로 지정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정말 중요하겠나요?
네, 만약 본인이 지원하려는 학과가 특정 과목을 지정했는데 응시하지 않았다. 그럼 지원 자체가 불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목표 학과의 수능 영역 지정 여부 반드시 사전에 확인해야 합니다.
반영 비율도 계열마다 다르다고 하셨죠. 구체적으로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예를 들어 자연계열 일부 제외는 국어 24%, 수학 32%, 영어 20%, 과탐 24%를 반영하는 식이고요. 인문계열은 국어 32%, 수학 24%, 영어 20%, 사과탐 24%를 반영합니다.
수학이랑 국어 비중이 계열마다 다르네요.
그렇죠. 영어는 등급별 환산 점수를 적용하는데요. 1등급하고 2등급 간 점수 차이가 꽤 있어서 영어 성적도 중요합니다.
한국사는 등급별 가산점을 부여하고요. 탐구는 2과목 평균 점수를 반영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점수 활용 지표는 국어, 수학, 탐구 영역은 표준 점수를 활용한 대학 자체 변환 표준 점수를 사용합니다.
변환 표준 점수.
네.
이 변환 표준 점수는 수능 난이도 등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 정시 지원 시점에 발표되는 최종 점수 산출 방식을 꼭 확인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본인이 지원할 학과가 어느 군 가나다에 속하는지 확인하고 아까 말한 수시 2월 인원이 포함된 최종 모집 인원까지 확인한 후에 지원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정말 방대한 정보였지만 2027학년도 전남대학교 입학 전형의 핵심적인 내용들을 아주 깊이 있게 잘 짚어주셨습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들이 전남대 입학을 꿈꾸는 당신에게 정말 실질적인 가이드가 되었으면 합니다.
네, 오늘 살펴본 내용 중 특히 학생부 평가에 출결 반영이 추가된 점, 또 의학계열 지역인재 지원 자격의 변화, 간호대와 음악교육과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 조정, 그리고 예체능 계열의 실기평가 변경, 이런 것들은 정말 합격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핵심 변화들입니다.
맞아요. 또한 다양한 사회적 배려 대상자 전용의 자격 요건을 꼼꼼히 살펴보고 본인에게 유리한 기회를 찾는 노력도 필요하고요. 오늘 저희가 분석한 내용은 2025년 4월에 발표된 시행계획을 바탕으로 한 것이고요. 실제 원서 접수 전에 발표되는 최종 모집 요강에서는 일부 내용이 변경될 수도 있다는 점, 이거 반드시 기억해 주십시오.
네, 중요하죠.
따라서 지원 직전에는 반드시 전남대학교의 입학처 홈페이지를 통해서 최종 확정된 내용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맞습니다. 최종 확인은 필수죠. 오늘 자료를 보면서 정원의 모집 인원이 상당히 많다는 점도 눈에 띄었는데요. 여기서 문득 이런 질문이 떠오릅니다. 대학이 법령에 따라 정해진 정원 외로 학생을 추가 선발하는 이 제도를 통해서 과연 어떤 가치를 가장 우선적으로 추구해야 할까요? 단순히 더 많은 학생에게 교육 기회를 제공하는 그런 양적 확대일까요? 아니면 농어촌 학생이나 특성화고 졸업생, 재직자, 장애 학생처럼 사회적 배려가 필요한 이들에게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우리 사회의 다양성을 높이는 그런 질적 측면이 더 중요할까요?
좋은 질문이네요.
어쩌면 이 두 가지 가치가 좀 충돌할 수도 있을 텐데요. 당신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한 번쯤 깊이 고민해 볼 만한 화두인 것 같습니다.